저는 전북 고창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는 평범한 농부입니다. 올해로 예순아홉, 이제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이 땅을 일구며 살아온 세월이 어느덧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우리 부부에게는 자식이 셋 있습니다. 큰딸, 작은 딸, 그리고 막내 아들. 특히 막내 아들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도 벌써 십 년이 훌쩍 넘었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동안 저희 부부는 아들 집에 한 번도 찾아간 적이 없었습니다. 며느리한테 눈치 보일까 봐, 불편할까 봐, 혹시라도 부담될까 봐 그랬습니다. 요즘 세상에 시부모가 며느리 집에 불쑥 찾아가는 게 얼마나 조심스러운 일인지 우리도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아내의 어머니, 그러니까 아들에게는 외할머니 되시는 분의 제사가 갑자기 서울에서 치러지게 된 겁니다. 장소가 바뀐 데는 여러 사정이 있었지만 어쨌든 우리로서는 반드시 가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고민 끝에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아, 미안한데 이번에 할머니 제사가 서울에서 열려서 말이야. 하루만 묵고 갈 수 있을까? 새벽 일찍 나가서 같이 제사 지내고 바로 내려올게. 전화 너머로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네, 아버지, 오세요. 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 짧은 침묵 속에 뭔가 불편함이 느껴졌지만 저는 애써 무시했습니다. 밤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기차 안에선 아내는 계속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가도 괜찮을까요? 며느리가 싫어하면 어떡해요? 괜찮아. 하루만 묵고 가는 건데 뭐. 게다가 할머니 제사인데 손자 며느리가 이해 못할 리 없잖아. 저는 아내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사실 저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해서 아들이 사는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큰 가방 하나와 시골에서 챙겨온 농산물 몇 가지가 전부였습니다. 현관 앞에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며느리가 나왔습니다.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미소도 반가움도 없었습니다. 그저 당황스러움과 불편함만이 역력했습니다. 어, 어머님, 아버님, 어쩐 일이세요? 말은 공손했습니다. 높임말도 제대로 썼습니다. 하지만 그 말투 속에는 왜 오셨어요? 라는 질문이 숨어 있었습니다. 아니, 질문이라기보다는 거의 항의에 가까웠습니다. 며느리는 인사도 제대로 받지 않은 채 말없이 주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저 현관에 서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들어오세요. 아들이 우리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표정이 밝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은 깔끔하게 정돈돼 있었습니다. 새로 산 듯한 소파, 큰 티비, 깨끗한 바닥. 모든 게 우리가 사는 시골집과는 달랐습니다. 저희 부부는 소파 한쪽 구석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혹시라도 불편할까 봐 눈에 띄지 않으려고 최대한 작게 웅크리고 앉았습니다. 주방에서는 며느리가 설거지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난히 그릇 부딪히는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떨리는 손이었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괜히 오자고 해서. 아니요. 할머니 제사인데 당연히 와야지. 저는 아내를 안심시켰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잠시 후 아들이 저희가 앉은 소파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조심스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한데 오늘은 그냥 근처 모텔에서 주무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소리냐? 아이가, 아이가 밤에 되게 예민해서요. 낯선 사람이 집에 있으면 잠을 잘 못 자요. 내일 제사 때문에 일찍 일어나야 하는데 아이가 밤새 울면 곤란해서요. 낯선 사람. 그 세 글자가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낯선 사람이라니. 내가 낯선 사람이라니. 나는 이 아이를 낳고 기르고 공부시키고 결혼시킨 아버지입니다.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병원에서 처음 아는 사람이 접니다. 이 아이가 아플 때마다 밤새 간호했던 사람이 저와 아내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낯선 사람입니까?
아내는 말없이 가방을 들었습니다. 더 이상 이 집에 있고 싶지 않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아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낯선 사람이면 그래야지. 우리는 그 집을 나왔습니다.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십일월의 쇼물범거리는 차가웠습니다. 근처 모텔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좁고 낡은 방이었습니다. 형광등 불빛은 너무 밝고 차가웠습니다. 아내는 침대에 앉자마자 고개를 떨구더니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깨가 조용히 떨렸습니다. 여보. 저는 아내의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아내가 말했습니다. 저기, 당신 기억나요? 제가 큰딸 낳고 나서 시어머님 눈치 보던 거요? 그럼 기억하지. 그때 시어머님이 매일같이 아들을 낳으라고 하셨잖아요. 딸만 둘 낳으면 무슨 소용이냐고. 아들 낳아야 집안이 유지된다고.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죄인처럼 살았어요. 딸만 낳아서 죄송하다고, 다음에는 꼭 아들 낳을겠다고 매일 빌었어요. 병원에 가서 초음파 찍을 때마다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나도 알아. 그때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러다가 셋째를 임신했고 검사해보니까 아들이라고 하더군요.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이제 시어머니한테 인정받을 수 있겠다 싶었어요. 아내는 눈물을 닦으며 계속 말했습니다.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아들이에요. 젖 먹이고 기저귀 갈고 밤새 울면 업고 달래주고 아플 때마다 병원 데려가고 학교 다닐 때는 도시락 싸주고 대학 갈 때까지 뒷바라지 했어요. 그래, 당신이 고생 많이 했지. 그런데 그 아들이 이제는 우리를 낯선 사람이라고 하네요. 하루 먹는 것도 하루 자는 것도 부담스럽다고 하네요. 아내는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아내의 등을 토닥여주는 것밖에는.
그날 밤 우리 부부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지난 세월을 떠올렸습니다. 아들이 어렸을 때가 생각났습니다. 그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식 때 제 손을 꼭 잡고 아빠, 나 학교 가기 무서워 라고 했던 게 기억났습니다. 중학교 때는 친구들한테 괴롭힘을 당해서 울면서 집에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아이를 안아주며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라고 했던 게 떠올랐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공부에 치여 힘들어하던 아이를 위해 밤늦게까지 간식을 챙겨주던 아내의 모습도 생각났습니다. 대학 입학할 때는 등록금 마련하느라 농지 일부를 팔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뭘 잘못한 걸까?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제사는 장인어른 댁에서 치러졌습니다. 아들 내외도 왔습니다. 며느리는 우리를 보고도 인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우리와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제사를 마치고 밥을 먹는 자리에서도 그들은 우리와 떨어져 앉았습니다. 마치 우리가 정말 낯선 사람인 것처럼. 제사가 끝나고 우리는 다시 기차를 타고 고창으로 내려왔습니다. 기차 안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여보, 우리 인생 마지막까지 남 눈치 보며 살지 말자. 무슨 말씀이세요? 이제 우리 마음대로 살자는 거야. 자식 눈치 보지 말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서랍에서 통장들을 꺼냈습니다. 은행 통장, 적금 통장, 부동산 관련 서류들. 평생 모아온 재산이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우리 부부가 피땀 흘려 모은 돈이었습니다. 저는 큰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가 부동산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 네가 도와줄 수 있겠니? 네, 아빠. 무슨 일이신데요? 서울에 있는 작은 상가 하나랑 전세로 내놓은 집이 있잖아. 그거 정리해서 너희들 앞으로 넘기려고. 아빠, 무슨 일이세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무 일 없어. 그냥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서. 큰딸은 다음 주말에 바로 내려왔습니다. 남편과 함께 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아빠, 엄마, 제가 뭘 잘못했어요? 제가 딸이라서 그래요? 아니야, 너는 아무 잘못 없어. 오히려 네가 우리한테 제일 잘해줬지. 사실이었습니다. 큰딸은 서울에 살면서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내려왔습니다. 농사일 바쁠 때는 주말마다 와서 도와주었습니다. 명절 때도 빠짐없이 왔고 아내 생일이면 케이크를 사들고 왔습니다. 작년 가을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빠, 집 뒤쪽 텃밭에 엄마가 좋아하는 꽃 심으면 어때요? 봄에 꽃이 피면 엄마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코스모스와 해바라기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 해 봄, 정말 예쁜 꽃들이 피었고 아내는 매일 그 꽃밭을 바라보며 행복해했습니다. 그런 딸이었습니다. 반면에 아들은 어땠습니까? 결혼하고 나서는 명절에도 잘 오지 않았습니다. 직장일이 바빠서, 애가 어려서, 처가에도 가야 해서 늘 이런 핑계였습니다. 전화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전화하면 네네 하고 대충 대답하고 끊었습니다. 그런 아들을 위해 우리가 뭘 더 해줘야 한단 말입니까? 저는 부동산을 정리했습니다. 서울에 있던 작은 상가는 팔았습니다. 전세로 내놓았던 집은 입자가 나가는 대로 큰딸 앞으로 넘기기로 했습니다. 아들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보, 그래도 아들인데 조금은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니야, 재산은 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주는 거야. 가족이란 건 같이 웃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지. 주말에도 만나기 싫어하고 하루 먹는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은 가족이 아니야. 아니만 당신도 봤잖아. 우리를 낯선 사람이라고 하는 아이한테 뭘 물려줘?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서울에 가지 않았습니다. 아들에게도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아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안부 전화도 안 하시고 혹시 어디 아프신 거 아니에요? 아니, 멀쩡해. 그럼 왜 전화를 안 하세요? 할 말이 없어서. 무슨 말씀이세요? 너 바쁘잖아. 애 돌봐야 하고 직장 일도 있고 우리가 괜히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아버지, 그리고 말이야, 아빠는 이제 네가 낯선 사람 취급하는 게 익숙해졌어. 그러니까 괜히 불편하게 하지 말자. 아버지, 그게 무슨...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후로도 아들은 몇 번 더 전화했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추석이었습니다. 아들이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버지, 이번 추석에는 고향에 갈게요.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야죠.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아니, 오지 마라. 너희 집에서 편하게 쇠거라. 우리는 괜찮아. 아버지, 그래도 명절인데. 명절이라고 억지로 오는 거 너도 불편하고 우리도 불편해. 그냥 각자 편하게 지내자. 결국 그 추석에 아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큰딸 내외와 작은딸 내외가 왔습니다. 손자, 손녀들도 함께 왔습니다. 우리는 함께 차례를 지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은 마당에서 뛰어놀았습니다. 웃음소리가 집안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아내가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 가족이네요. 그래, 이게 진짜 가족이지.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란 건 혈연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시간을 함께하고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이 진짜 가족이라는 것을요. 아들은 분명 제 피를 나눈 자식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아이는 제 마음속 가족이 아닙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신가요? 자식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는데 정작 나이 들어서는 외면당하는 부모님들 말입니다. 우리 세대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고 배웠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다릅니다. 이제는 자식도 부모를 선택하는 시대입니다. 부모가 불편하면 거리를 두는 시대입니다. 그게 잘못되었다는 게 아닙니다. 세상이 변한 겁니다. 시대가 변한 겁니다. 다만 우리 같은 부모들도 변해야 합니다. 자식에게 모든 걸 거는 삶을 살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식이 우리를 찾지 않는다고 슬퍼할 게 아니라 우리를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그게 우리 스스로를 위하는 길입니다. 저와 아내는 이제 편안합니다. 더 이상 눈치 보지 않습니다. 더 이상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손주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행복해합니다. 그게 우리가 선택한 삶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남 눈치 보지 말고 자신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삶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버지의 입장에 공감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들의 입장을 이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가족 관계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각자의 사정이 있으니까요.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진심은 통한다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대하면 진심이 돌아오고 형식적으로 대하면 형식적인 관계만 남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서로를 힘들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거리를 두더라도 진심 어린 관계를 유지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가요? 혈연으로 맺어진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마음으로 맺어진 사람들인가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